오늘 누가복음 12장 우리 20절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기 우리 잘 아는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2장의 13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은 한 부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얘기고요. 많이 쌓아놓고 더 쌓아놓고 이랬는데 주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네 영혼을 오늘 밤에 거두어 드리면 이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죽어봤다가 살아난 사람들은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깨닫죠. 그래, 이 땅에는 내 것이 없어. 근데 그렇게 돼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게 실감이 나질 않는 거예요. 이 말도 무슨 말인지. 성경에 저는 제가 이제 구원을 받고 회개하고 회개할 마음이 생긴 것이 무엇 때문에 그런 거냐면, 회개하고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하는 게요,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거냐면 영혼의 구원에 대한 문제 때문에 제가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영혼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영혼의 구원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성경에 보면 우리 영의 구원이라는 게 우리가 있을 수 있고요. 영의 구원. 그 다음에 이제 혼의 구원, 그러니까 영혼의 구원이죠. 혼의 구원. 그 다음에 이제 몸의 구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부터 얘기하면 몸의 구원은 천국에 올라갈 때 몸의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이 천사처럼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여건이 충분히 마련될 수 있도록 그런 몸으로 바뀌어서 하늘나라에 올라가는 그런 몸으로 바뀌는 거, 그것을 몸의 구원이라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주님 만날 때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그런가 하면 그것을 이제 이 땅에서 경험하게 하려고 몸이, 여러분의 몸이 이제 뭐 죽을 뻔하다가도 살아나기도 하고요. 병이 걸렸다가도 고침받고 뭐 건강하게 다시 회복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일시적인 거고 이 땅에서 있는 거지만은, 그러나 하늘나라 올라갈 때는 몸이 바뀌어버려요. 아예 우리 몸이 바뀌어버려서 천사처럼 바뀐다. 이것을 몸의 구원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영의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요, 영의 구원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우리의 영이 원래는 하나님하고 떨어져 있었는데 예수님이 죽으심으로써 우리 영이 하나님하고 만나게 되었다. 그래서 영이 새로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이 새로워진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영의 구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이 새로워진 것은 누가 새로워졌냐면 모두 다 새로워졌죠. 모두 다. 예수님 돌아가실 때 누구만 구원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모두 다 구원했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새로워졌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새로워지고 어떤 사람은 새로워지지 않은 게 아니고 모두 다 새로워졌단 말이에요. 이런 새로워진 영을 자꾸 더럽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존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악한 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악령이라 그렇게 말해요. 성경으로 말하면 귀신이라 그렇게 말하죠. 악한 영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다른 말로 말하면 더러운 영, 악독한 영, 그런 거짓의 영, 이렇게 할 때 그것을 뭐라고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귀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은 영인데 더럽단 말이에요. 깨끗하지 못하고 더러운 영이다. 그래서 영의 구원이라고 하는 건 원래 우리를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 새로워졌어요. 모든 사람이. 근데 더러운 영이라는 귀신이 이 영을 자꾸 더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의 생각이 들어오게 해서 영을 자꾸 더럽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영이 이제 부패하는 거죠. 자꾸 더러워지는 거죠. 때가 묻는 거고. 그러니까 이 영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 깨끗하게 하려면, 영을 깨끗하게 하려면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은 새로워졌는데, 자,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우리 영은 다 새로워졌는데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지 못했느냐. 그러니까 성령을 내가 받아들이면 성령을 받는 거고요. 성령을 내가 거절하면 성령을 못 받는 거예요. 영은 새로워졌는데 성령을 내가 받아들이면 영이 이제 구원받은 거고요. 성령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성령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그러면 성령을 무시하고 그러면요 성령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성령님이 들어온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령님이 안 들어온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그렇다고 영적인 사람이 아니냐? 다 영적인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다 영의 사람이에요. 영적인 사람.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미 우리의 영들이 다 이제 새로워졌거든요. 새로워졌다는 말은 하나님하고 만날 수 있는 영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 영으로 하나님의 영을 모셔드려야 되거든요. 다시 말하면 내 영은 하나님의 영이라는 주인, 하나님의 아들, 그 영, 보혜사, 성령, 그 성령을 모셔드리는 집이에요. 이 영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영을 모셔드리라고 내 영을 깨끗하게 한 거예요. 새롭게 한 거예요. 죽었던 영을 살려놓은 거예요. 자, 언제 죽었다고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먹을 때 하나님이 그랬죠. 너희들 선악과 먹으면 죽는다. 그 죽는다는 말이 뭐겠어요? 뭐라는 말이라고? 영이 죽었다 그 말이에요. 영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라는 영, 하나님의 영은 살아있는 영이에요. 생명의 영이야. 그러면 네가 영이 죽었으면 사망이죠? 그러면 생명이 어떻게 사망을 만나요? 못 만나죠? 그래서 생명, 살아있는 영이 죽은 영을 못 만나요. 그래서 이 죽은 영을 살려놔야 돼. 이 죽은 영을 살려놔야 하나님의 영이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살려놓고 만나는 준비를 해놓는 거예요. 그게 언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때 우리 영이 죽었었던 영을 살려놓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만 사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살았다고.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모든 사람이 다 살았다고요. 그거 가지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교회 다녀도 구원 못 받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왜 그러면 그 영이, 나라는 그 영이라는 집이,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내 영만 살아있으면, 예수님이 언젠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지만, 그래서 나를 살렸지만, 나는 나란 말이에요. 그냥 나는 나고 내 영은 그냥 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혼자 내 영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이면 이제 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게 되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믿으라 그러는 거예요. 믿으라. 근데 그 믿음을 그냥 내가 믿겠습니다 한다고 믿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게 와야 돼요. 이게 믿어지는 사람이 있죠. 이상하게 설교 말씀이 들려지면 이상하게 믿어져, 그게.
그게 여러분이 믿은 거겠어요? 누군가가 믿게 해준 거겠어요? 누군가 믿게 해준 거예요. 안 믿어지는 사람은 또 죽어도 안 믿어지거든요, 여러분. 예? 아, 죽으면 믿어지겠네. <laughs> 근데 이게 잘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확 믿어져. 이상하게. 그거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 성령이 역사하신 거야. 예. 그 믿어지는 것도, 그 믿음도 하나님 성령이 주셔야 돼. 소망도 하나님의 성령이 주셔야 돼. 사랑도 그냥 우리가 사랑해 사랑해 한다고 사랑이 진짜 사랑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건 땅의 사랑이라고 그랬잖아. 하늘의 사랑은 사랑이 와야 돼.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게 와야 돼. 소망이라는 게 와야 돼. 사랑이 와야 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오셔서 나를 사랑하게 하고 소망을 갖게 하고 믿음을 갖게 하고, 그게 진짜란 말이에요. 그게 하늘의 거듭남이란 말이죠. 그게 안 되던 사람이 죽었다 사람이 이상하게 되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이상하게 믿어지고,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이상하게 하나님이 나에게 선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이 막 확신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자, 영이 다 살아났다 그랬어요. 이거는 뭐 예수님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다 영이 살아나요. 언제? 예수님이 죽으셨으니까 우리는 살아난 거예요. 반대로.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시고 우리는 살아난 거라고요. 이사야 53장 5절의 말씀을 보니까 반대로 예수님이 이렇게 되면 너희는 이렇게 된다, 그런 말이 있죠. 주님의 찔리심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 그랬죠. 주님이 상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에, 주님이 징계를 받으신 것은 우리를 평화를 누리게 하려고, 주님이 채찍에 맞으신 것은 우리를 병을 낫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님이 대신 당하시고 주님 우리를 대신 이렇게 평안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낫게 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게 하고 우리의 허물을 갖다 용서하게 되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아, 나 죄 때문에 천국 못 가겠는데요. 아니, 모든 죄를 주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모든 죄가 다 용서됐다고요. 아니, 너희들 보고 해결하는 게 아니야. 주님이 다 행하신 것은 너를 살리려고 그러는 거야. 그죠? 그래서 주님이 죽으신 것은 너에게 뭐 주려고? 생명 주려고 하는 거지. 주님이 죽었다니까 우리를 생명 주려고. 주님이 찔림은 뭐예요? 우리 허물 때문에 우리 허물을 갖다가 용서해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주님이 상하신 것은 왜 우리 죄악을 용서해 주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주님이 징계를 막 받으셨어요. 그럼 우리 보고 너도 징계 좀 받아봐 이러겠어요? 아니, 우리 보고는 평안을 누리래요. 그게 아버지 엄마가 자기가 고생고생해도 자녀들한테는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부모들에게 있죠. 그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라고요. 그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오면 믿어진다고요. 그게. 그래서 주님이 채찍에 맞으셨어요. 뭐 때문에? 우리 낫게 하려고. 우리 낫게 하려고. 주님이 죽으셨어요. 우리 뭐 하려고? 우리를 살리려고요. <laughs> 이게 믿어지는 사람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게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안 믿어져. 이상하게. 말을 그렇게 많이 해도 안 믿어져요. 왜? 하나님의 성령이 일하지 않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냐? 내 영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여야지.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들여야지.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여야지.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란 사랑의 하나님을 받아들여야지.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여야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하나님을 받아들이셔야지. 이걸 믿으시라는 거야. 그러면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